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이월 회복과 소망의 시작 말씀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강한 나라와 권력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오직 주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길을 세우며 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치며 손을 흔들어 그들로 하여금 존귀한 자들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나의 거룩한 자들에게 명령하였고 나의 용사들 곧 나의 노를 인하여 기뻐하는 자들을 불러 나의 진노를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은도다. 열국이 모여 떠드는 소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먼 나라에서와 하늘 끝에서 오는 자들이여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들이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아멘. 어느 거대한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 기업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 부패가 쌓이고 오만과 독선이 깊어지면서 결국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렇게 강했던 기업이 무너지다니 하고 놀라며 그 끝이 허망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벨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강력한 제국이었던 바벨론은 자신의 힘을 믿고 교만해졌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행자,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은 교만한 나라를 심판하십니다. 바벨론은 당시 강대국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스스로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을 보시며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 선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다른 나라들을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불의한 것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며 우리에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의 교만이 결국 그들을 무너뜨렸듯이 우리는 교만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교만함을 버리고 세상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시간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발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바벨론은 교만하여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교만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겸손히 주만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